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5분 이야기 돈오야의 김수영입니다. 우리 인생살이는 따지고 보면 의사결정의 순간순간이죠. 그리고 의사결정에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보면 일, 그리고 관계, 그리고 삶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각 영역에 필요한 조건들은 다양하지만 그러나 일정한 방향에 대해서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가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언제 끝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 요 세 가지를 나눈 것이 의사결정의 핵심 요소라 보고 있습니다. 일은 바로 이제 직장과 또 사업과 연결되는 있는 것이죠. 새로 입사하거나 또 무슨 사업을 시작하거나 언제 할 것인가, 그리고 계속 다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새로운 프로젝트 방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중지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의사결정에 아주 중요한 것이죠. 또한 인간관계도 아주 일과 못지않게 중요하죠. 우리 살아가는데 인간이라는 것은 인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사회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관계를 계속해야 될지 아니면 끊어야 할지, 또 유지한다면 어떻게 유지해야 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삶도 그 관계와 같이 매우 중요한 것이죠. 예를 들면 어떤 운동을 한다든가 어떤 취미를 갖는다든가 이런 것을 새로 시작하거나 또는 끝내거나 이런 것들을 유지하는 것이 의사결정의 중요한 팩트라 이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질문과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되죠. 의사결정을 할 때 그런데 친구나 전문가에게 물어보면 좋긴 한데 사실은 그를 통해서 생각을 정리하거나 조언을 듣는 경우가 있지만, 그러나 매번 우리가 나오는 그러한 일과 삶과 관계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고민을 물어볼 수 있다는 것은 사실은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교적 혼자서라도 전문 지식을 가지고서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있을까, 이런 것을 생각해 봅니다. 물론 정답은 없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일과 삶과 그리고 관계에 대한 그 올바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마음의 근육을 단단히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연습도 필요하죠. 상황에 항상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상황에 관계없이 우리가 해야 하는데 가장 최적의 방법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합니다. 그 최적의 방법은 바로 우리가 생각하고 사색하고 관찰하고 공유하고 공감하는 데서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